일 번 제주특별자치도청 윤창원 선수.
자, 먼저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윤창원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금년 나이 스물다섯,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 경기도 화성이 고향이며 수원 농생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팔 강에 오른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윤창원 선수입니다. 그리고 현대코끼리 최정만 장사죠.
네, 그렇습니다. 효자 장사꾼 이 최정만 선수 금년 나이 이십오 세, 백팔십사에 팔십구 점 칠 킬로그램, 수원이 고향이며 수원 농생고와 경기대 그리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작년에 결혼해서 이제 든든한 가장의 모습을 보이는 최정만 선수, 아주 눈웃음이 매력적인 최정만 장사입니다.
광주시청 박종일 선수.
그리고 오랜만에 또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최고령 올해 마흔두 살의 경기 광주시청의 박종일 장사입니다.
네, 금년 나이 마흔, 백칠십오에 구십 킬로그램, 경남 마산의 고향이며 용마고와 경남대를 졸업하고 끌어치기 및 잡기술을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정말 그 체력 관리를 잘하고 있는 박종일 장사, 그리고 수원시청의 이승호 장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금년 나이 스물아홉, 백팔십오에 팔십구 점 칠 킬로그램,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영신고와 인하대를 졸업하고 밭다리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선수가 이제 이천십삼, 이천십사 그리고 이천십오 년까지 삼 년 연속 보은장사를 노리고 있습니다. 증평군청의 윤대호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서른, 백팔십오에 구십 킬로그램, 전북 전주가 고향이며 전주신흥고와 전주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백구십 센티미터 상당히 그 키가 큰 윤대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연수구청의 주연섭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서른여섯, 백칠십이에 구십 킬로그램, 경남 마산의 고향이며 마산 용마고와 인하대를 졸업하고 오금 당기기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는 이제 태백급과 금강급을 번갈아 가면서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연섭 선수가 입장을 했고, 또 제주특별자치도의 오성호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육에 팔십구 점 구 킬로그램, 전북 저, 남원이 고향이며 전주신흥고와 전주대를 자퇴하고 안다리를 주특기로 하는 선수입니다.
네. 네, 키가 작습니다만은 큰 선수에게 유독 강한 오성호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원시청의 문영석 장사예요.
네, 그래서 형제 장사꾼이죠.
네.
금년 나이 스물여섯, 백칠십팔에 구십 킬로그램, 전남 장흥이 고향이며 순천공업고등학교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안다리를 주특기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천십삼 년에 경산 추석대회에서 임태혁 선수를 삼 대 일로 물리치고 첫 장사가 된 문영석 선수. 이렇게 이제 여덟 명의 선수가 오늘 금강장사 타이틀을 놓고 열띤 대결을 벌이겠습니다. 이곳 국민보훈체육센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가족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그리고 어르신들 함께 오는데요. 자, 이제 지금 대진표가 나오고 있는데요. 윤창원과 최정만, 박종일과 이승호, 그리고 윤대호와 주연섭, 오성호와 문영석 선수인데 수원시청이 두 명이고 또 제주에서도 두 명이 올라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영, 광주, 그리고 수-, 증평, 연수구청 이렇게 순으로 올라와 있죠.
네.
아, 벌써 지금 대진표를 보면은 어느 선수 좌우 모두 뭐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다 지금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물론 뭐 장사를 한 선수도 있지만은 그동안의 동계훈련을 열심히 해서 이번에 또 새로 올라온, 어, 팔 강에 진입한 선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어제는 그야말로 멋진 삼 대 일 역전승으로서 어, 이재한 선수가 아, 통산 세 번째 우승을 따냈고, 과연 오늘은 어떤 선수 생애 첫 우승을 차지할지 아니면은 또 우승의 승수를 올릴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아, 팔 강전 심판단입니다. 가운데 주심에는 오범태 씨, 부심에는 조대현 씨, 그리고 최성섭 씨가 함께 수고를 해주겠습니다.
오범태 심판위원, 부심의 조대영, 최성석 두 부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우리 어린 아이가 아주 예쁜 모습, 열심히 핸드폰을 보면서 친구들과 연락을 하는 엄마의 모습도 보입니다.
팔 강전 제일 경기입니다.
이제 팔 강전 첫 번째 경기는 제주특별자치도의 윤창원 선수와 현대코끼리의 최정만 선수의 대결이 되겠어요.
청사파 제주특별자치도청 윤창원 선수 입장.
네, 그렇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 윤창원 선수, 금년 나이 이십오 세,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 경기도 화성의 고향이며 수원농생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또 이 변칙 기술에도 상당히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윤창원 선수입니다.
선수 입장합니다. 현대코끼리 씨름단 최정만 선수 입장.
그리고 현대코끼리의 최정만 장사예요.
네, 꽃미남 선수지요.
네.
금년 나이 이십오 세, 백팔십사에 팔십구 점 칠 킬로그램, 같은 경, 경기도 수원의 고향이며 수원농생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 작년도 승률이 칠십삼 점 영팔 퍼센트, 승률 부문에서는 일 위를 차지했던 선수인데 정말 시원한 씨름을 구사하는 주인공이 바로 최정만 선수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윤창원과 최정만이 초중고등학교, 대학까지 동기동창이라는 사실이에요.
네, 그렇죠. 같이 씨름을 시작해서 이 학창시절 모두를 같이 보냈다는 굉장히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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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더욱더 긴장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 최정만 선수는 누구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더욱
팔 강전 첫 번째 대결은 오렌지 버스의 대결이
네.
긴장이 되고 또 자기와의 실력, 실력이 너무나 비슷하기 때문에
되겠습니다. 윤창원, 금년 나이 스물다섯 살.
네.
이 너무 부담스럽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수원농생고등학교 경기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제주특별자치도청에 입단한 윤창원 선수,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네. 음, 최정만 장사입니다. 아, 통산 장사 타이틀을 두 번 차지했고요.
네, 현대 코끼리 씨름단의 최정만 선수, 금년 나이 이십오 세, 백팔십사에 팔십구 점 칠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이천십사 설날대회 금강급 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있습니다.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윤창원 선수, 강대규 감독이 지도합니다. 그의 상대선수 홍사파 최정만 선수, 금년 나이 스물다섯 살, 수원농생고등학교 경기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십삼 년도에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윤창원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이십오 세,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네, 아직까지 팔 강에 첫 진입한 선수입니다.
현대 코끼리 씨름단에 입단했습니다. 일 미터 팔십사 센티미터, 팔십구 점 칠공 킬로그램. 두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최정만 선수는 황규현 감독이 지도합니다.
네, 올 시즌 이천십사 년에 입단해서 이제 민속대회에서는 처음으로 팔 강에 오른 윤창원 선수인데 두 선수 모두 동기동창, 서로가 너무 서로를 알고 있습니다. 첫째 판이 되겠습니다.
체중 십 킬로그램 이하 금강장사 결정전 첫 번째 팔 강전 경기입니다.
삼 판 양승 이선승제 준 팔 강전 경기.
청사파 제주특별자치도청 윤창원 선수 대 홍사파 현대코끼리 씨름단 최정만 선수의 삼 판 이 선승제 경기 중 첫 번째 판.
첫째 판.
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 시도하는 최정만 잡채기.
잡채기, 잡채기.
당기는 헤드를 파는 윤창원. 청사파 공격 지시 받습니다.
자, 청사빠에게 공격 지시. 잡채기 시도합니다.
적극적으로 공격하지 않아 윤창원 경고받습니다.
청사빠 경고 하나.
남은 경기 시간 삼십오 초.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청사파 다시 한번 공격 지시 받습니다.
잡채기.
배지기 잡채기 시도했던 윤창원.
자, 덧걸이까지 시도했어요. 자, 십구 초 남겨놓고 경고 두 개가 되면서 더 잡기가 되겠습니다.
자, 경기 시간 십구 초가 남은 상황에서 자, 제주특별자치도청 윤창원 선수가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아서
네, 그렇습니다. 이 손을 바깥쪽으로 먼저 풀면은
네.
경고 일 회를 더 받았습니다.
공격 지시가 떨어지면서 거기에 따라서 공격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네, 경고를 받게 되죠.
경고 이 회가 돼서 남은 경기 시간 십구 초의 경기 시간 동안 최정만 선수는 자, 더 잡기라고요.
근데 경고가 두 개가 되면은 바로 즉시 더 잡기를 하게 됩니다.
윤창원 선수는 기정삭발을 잡습니다.
네.
그래서 최정만 선수가 네, 더 잡기를 하게 됩니다.
음, 모두에도 뭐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두 선수가 초중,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동기동창이기 때문에 너무나 지금 잘 알아서.
네, 그렇지요. 이 최정만 선수 처음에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들어갔지만은 그 다음에 자기도 불안한 마음에 이 선수가 내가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는 방어를 알기 때문에 쉽사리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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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도 한 십이, 삼 년을 함께 연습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네.
이 가족보다도 더 오래 같은 생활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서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네. 자, 더 잡기를 기회를 잡은 현대코끼리의 최정만 선수예요. 윤창원이 얼마만큼 견딜 수 있을지. 십구 초를 남겨놓고 있고,
기정삭발을 잡은 윤창원, 더 잡기를 하고 있는 최정만. 경기 시간 십구 초입니다.
자, 이제 십구 초 남겨놓고 최정만이 많이 잡았습니다.
네가 팔 패라니까 정말아. 팔 패고 낮춰줘. 더 낮춰. 준비.
경기 재개됐어요.
들배지기 시도하는 최정만.
자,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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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최정만이 한 판을 따냅니다.
네, 그렇죠. 더잡기의 상태에서는 바로 정, 이 최정만 선수가 들배지기를 주투평 선수가 더욱더 유리하게 됩니다.
네.
먼저 한 판을 앞서갑니다.
최정만 선수가 더잡기에서 들배지기로 첫째 판을 만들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 바로 우측으로 돌면서 상대가 왼쪽으로 기울지만은 그래도 다리 삿발을 더욱 당기면서 우측으로 상대 중심을 쏟아부으면서 바로 넘어뜨리는 모습.
네.
네, 정식 들배지기가 성공되었습니다.
네, 세 번이나 들었어요.
네, 그만큼 이 또 윤창원 선수 만만한 선수는 아니죠.
네. 네.
자, 이제 둘째 판이 되겠습니다.
청사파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윤창원, 홍사파 현대코끼리 씨름단의 최정만 선수.
이 두 선수는 그야말로 어릴 때부터 친구인데, 우리 또 이태현 교수는 또 이 황규현 지금 현대코끼리의 감독, 또 너무나 친한 친구.
양 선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한솥밥을 먹었던 오랜 친구 사이였습니다만 팀 쉴드를 계기로 각자의 길을 가게
네, 그렇죠. 고등학교 때부터
네.
됐습니다.
같이 이제 시합을 하면서 정이 많이 쌓, 아, 지금 나오고
오래
네.
있습니다. 우리 황감독, 어, 황규현 감독
한솥밥을 먹으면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상대의 장단점을 잘
네.
항상 스마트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 참 보기 좋죠.
알고 있는 양 선수. 어, 그러나 청사파 윤창원 선수가 작년 설날대회 때 무릎 부상을 입으면서 조국의 슬럼프가 있었죠.
두 선수가, 그리고 이 강대규 제주 감독인데, 이 황규현과 이태현, 이태현과 황규현 그 결승에서 여러 번 만났는데 그때만도 긴장이 많죠.
작년 홍사파 최정만 선수는 작년 설날대회 때 금강장사에 진입하면서 자신의 생애 두 번째 장사 타이틀을
네, 그렇죠. 밖에 나와서는 친구 사이는 우정이 쌓아지만은 이
네.
받게 됩니다.
모래 위에 올라가, 올라갈수록 이 또 선의의 경쟁 때문에 서로 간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합니다.
네, 이제 둘째 판이 시작됩니다. 홍사파 현대 코끼리의 최정만이 먼저 한 판을 따냈습니다.
자, 첫 번째 판은 홍사파를 메고 있는 최정만 선수가 들배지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자, 이제 둘째 판. 자, 둘째 판.
경기 시작과 동시에 안다리 시도했던 최정만.
안다리 시도했는데요, 최정만.
장기전 자세 돌입하는 윤창원.
잡채기.
청사파 공격 지시받습니다.
자, 계속 돌고 있는데요, 두 선수.
적절히 공격하지 않아 청사파 윤창원 경고받습니다.
윤창원 선수가 또 경고 하나를 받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지시받는 윤창원.
윤창원 공격 지시 받았고 공격해야 됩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자, 뿌려치기 시도했던 윤창원.
자, 다시.
이십 초.
자, 위에서 지금 앞목을 잡았는데,
돌아마치기 시도했던 윤창원. 자, 홍사파 최정만 선수에게 역시 공격 지시 내립니다.
자, 이제 최정만도 경고 하나, 두 선수 경고 하나씩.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네, 적극적으로 공격하지 않아 최정만 선수 역시 경고받습니다. 밭다리 성공시킵니다.
밭다리! 최정만의 밭다리.
자기란 자세에서 기술적인 밭다리를 성공시키는
네, 이성호 선수, 예, 윤창원 선수 좀 아쉽지만은 또 최정만 선수의
네.
영으로 승리 거두며 첫 번째로 금강급 사 강에 진출합니다.
밭다리로 네, 한 판을 되겠군요.
아, 윤창원 선수 밭다리 아쉬운 패배. 참 친구끼리 미안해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표정으로는, 어, 이기고 지었지만은 이 승부의 서는 모래판 위에서 또 나가서는 또 우애가 또 대단한 친구들이죠.
네. 네, 사 강에 진출하는 최정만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상대의 오른팔의 중심을 잡으면서 바로 밭다리라는 것은 다리로 검어서 넘어뜨리는 것보다 이렇듯 왼쪽 다리, 최정만 선수의 왼쪽 다리 중심고가 먼저 지지대를 맞춰주기 때문에 상대의 중심을 넘어뜨리기 훨씬 쉬워집니다.
네. 네.
바로 그래서 최정만 선수 이 중심대가 바로 강하기 때문에 밭다리가